이런 것보다 저는 예, 제타 플러스랑 마크로스. 예. 잠깐만. 일본님이 인사했네요. 일본님입니다. 저분. 일본어네요. 일본, 일본! 핸드폰 배터리 충전, 충전! 충전, 충전! 아, 저 제타 플러스 조립해보고 싶은데 좀 조립하기 아까워, 이거. 이거 좀 조립하기 아까운 것 같아, 이거. 아, 이거 조립하기 이제 아까운 것 같아, 이거. 좀 아까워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, 이거? 아, 씨발, 이거. 아, 나 제타 플러스는 제가 조립했는데. 우주는 뭐 딱 봐도 윙건담, 우주는 약간 윙건담이나 이런 거 좋아하는 저기잖아. 딱 여기 좀 보이겠다. 제타 플러스. 제타, 제타! 죽인다, 죽인다, 죽여, 죽인다. 아끼면 똥 됩니다. 그냥 조립하세요. 이거 아끼면 똥 안 될 것 같아. 이거 나중 되면 가격 더 올라갈 것 같아, 이거. 이거 내년에 저기 뭐야, 반다이 가격 올린다 그랬잖아요. 반다이에서 가격 20%인가 30% 인상한다 그랬잖아요. 30%가 존나 센 거예요. 6만원짜리가 9만원 되는 겁니다. 그게 존나 올라가는 거. 이거 가격 계속 올라가지. 이거 냅두면. 이거 구하기도 어려운데, 이거 구하기 어려워. 이거 흔하게 있는 모델이 아니야, 이게. 건탱크볼? 뭐 우주, 여러분 제이손 프라모델이라고 치면 카톡에 있습니다. 우주가 또 뭐 보냈나? 사진 찍어서 보냈나? 보냈나? 안 보냈네. 그린비, 그린비, 그린비. 사진 보낸 것도 없는데 뭘, 씨. MGEX 가격도 오르고. 아, 나 근데 그 더블 제타는 멋있어. 더블 제타는 좀 제가 이제 곡선인 로봇보다 직선인 로봇을 좋아해요. 아, 그 더블 제타는, 아, 비싸. 버카 모델 거기 당근마켓에서 65,000원에 팔더라고. 누가 6만원 5,000원 파는데, 아, 비싸. 버카. 나 버카 필요 없어. 일반 거 사면 돼. 스티커 별로 안 좋아해. 버카 제일 싫어 내 진짜. 씨. 버카 싫어해 나. 더블 제타 자체가 뭐, 씨. 나 어릴 때도 더블 제타 좋아했어. 그러니까 내년부터 반다이가 다 인상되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창고에 있는 거 안 팔고 버틸라 그러는 거야. 그리고 여러분 아시겠지만 저기 반다이가 가격 올리잖아요. 그럼 타미야도 올리고 다 같이 올려요. 예. 65,000원이면 싼 편인데 돈이 없어가지고 못 샀어.
궁핍하다니까 2024년. 아, 버카 스티커 너무 많아. 미친 버카 같으라고. 나 버카 쓰지도 않는데, 씨, 스티커 붙이지도 않는데. 야, 이거, 야, 뭐야. 이거 뭐야. 얘 스티커 또 붙일 거 있어. 또 뭐 하나 있더라고. 여기 있네. 이게 또 붙이는 거 여기 있더라고, 이렇게. 몇 개 안 되니까 패스. 저희 동네는 당근에 7만원. 아, 그래요? 아니, 근데 그 6만 5천에 파는 사람 팔려가지고 없어요, 이제. 그거 가격이 좀 안 더블 제타 간 다음에 좀 저기 나왔다 안 나왔다 그래가지고. 아, 버카 진짜 싫어. 아. 스티커 들어있는데 안 붙일 수도 없고, 씨. 아, 진짜 침 뱉는 것도 힘들다. 담배 필 때. 안면마비라. 아이씨. 뭐야, 이것도. 그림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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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우주 왔다. 볼까? 뭐야, 이거 뭐야. 뭐야, 이거 뭐야. 더블 제타네. 더블 제타네, 더블 제타.